안녕하세요. 대국민 심뇌혈관 질환 건강지킴이 국민닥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민닥터 장원기.
저는 전기현입니다. 아, 오늘은 어떤 주제인가요?
네, 오늘의 주제는 심근경색 환자의 심장재활 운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 그러면 심근경색 환자에서의 심폐운동부하검사는 무엇인가요?
네, 심폐운동부하검사는 점진적으로 운동부하를 증가시키면서 심박수, 혈압, 심전도, 호흡가스, 증상 등의 결과를 모니터링하면서 운동처방 관련 정보를 얻는 검사입니다.
그 심폐운동부하검사는 왜 하나요?
아, 네, 심폐운동부하검사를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 처방을 하기 위해서 하고요. 두 번째는 현 시점에서 운동 능력을 평가하고 재활치료에 따른 운동 능력의 변화를 확인하기 위해서 합니다.
그럼 그 심폐운동부하검사는 어떤 방법으로 진행이 되나요?
아, 네, 여기 사진에서 보시듯이 심전도와 혈압계 그리고 마스크를 착용하고서는 트레드밀 위에서 정해진 프로그램에 따라서 계속해서 걸으면서 강도를 높여가면서 위에서 말씀드린 지표들의 변화를 계속해서 관찰합니다. 이 경우 마스크의 경우에는 너무 이제 착용하시기 어려우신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또한 무릎 통증 등으로 인해서 오랜 시간 동안 걷기가 어려우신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실내 자전거를 이용하여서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검사는 증상 발생, 심전도 변화, 혈압 변화 등을 모니터링하면서 안전하게 시행되며 정해진 규칙에 따라서 검사를 완료합니다. 그리고 검사의 소요 시간은 환자별로 다르기는 하지만 최대 약 삼십 분가량 소요가 됩니다.
심폐운동부하검사 결과를 가지고 그러면 운동 처방을 달리하게 되나요?
네, 심폐운동부하검사 기반 운동 처방은 크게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으로 나누어서 처방하게 됩니다. 이 중 유산소 운동의 경우에는 네 가지, 운동 강도, 운동 시간, 운동 횟수, 그리고 운동의 종류를 결정하여서 환자들에게 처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 강도를 처방할 때 심폐운동 부하 검사를 기준으로 해서 결정을 해서 처방을 하게 되고, 처방의 강도는 심박수 기준 혹은 자각적 운동 강도 등을 가지고 환자별로 맞춤으로 처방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심근경색 환자분들은 그러한 검사를 얼마나 자주 해야 되나요?
네, 우선 첫 발병 후 첫 일 년간은 최대 오 회까지 시행을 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환자분이 안정화될수록 점차적으로 검사 간격을 늘리게 됩니다. 그래서 만성기의 경우에는 연 일 회를 시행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운동부하 검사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 처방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검사입니다. 따라서 운동부하 검사를 바탕으로 정확하고 안전하게 심장재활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심장재활에 대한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 밖에도 심뇌혈관 질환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면 저희 국민닥터 채널을 찾아보시고요.
그 밖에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댓글에 저 국민닥터가 설명드리거나 추가 영상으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국민의 건강한 심뇌혈관 질환 예방 및 관리를 위해 국민닥터 채널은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까지 모두 안녕히 계세요.